안녕하세요, 상구입니다.
음.
제가 여러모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요번에 이사를 왔어요. 좀 열심히 해보려고 지금 노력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잘 봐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좀 힘드네요. 그러니까 코로나도 그렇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분들 많을 텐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소상공인들도 많을 거예요. 저는 거기에서 해당되는 사람이라서 많은 아픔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공감을 합니다. 아무쪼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럼 다음에 영상 때 또 뵙기로 하고 저는 이만.